이재영, 귀국 후 근황. 고심 끝에 중요 결정. 쌍둥이 동생 이다영과 달리 부진 면치 못해 귀국한 배구 선수 이재영의 근황이 전해졌다. 이재영은 고심 끝에 중대 결심을 한 것으로 전해졌다. 마이데일리는 21일 이재영 근황을 단독 보도했다. 보도에 따르면 지난달 12일 그리스에서 귀국한 뒤 현재 한국에 머물고 있는 이재영은 고심 끝에 선수 생명을 걸고 어려운 결정을 했다. 마이데일리는 국내 배구 관계자에 따르면 이재영은 그동안 수술을 할 것인지 아니면 치료만 할 것인지를 놓고 고민에 빠졌다고 한다. 하지만 최근 최종적으로 수술을 하기로 결정했다는 것이 관계자의 전언이다. 이재영은 11월 입국 후 국내에서 가장 유명한 대학병원 두 곳에서 검진을 받았다. 원래 수술할 작정으로 귀국했지만 이 두 곳의 대학병원 검진 결과가 서로 다르게 나오는 바람에 쉽게 결정을 하지 못했다라고 전했다. 이어 이재영은 수술로 더 나은 상태가 된다면 수술하는 것이 낫다는 주변의 권유에 따라 최종적으로 수술을 택했다. 연말연시인 관계로 수술 날짜는 해를 넘겨 1월 초로 잡혔다. 수술이 한 달가량 늦어지는 바람에 이재영의 팀 복귀도 자연스럽게 늦춰지게 됐다. 수술 후 재활 등을 거치더라도 빠르면 내년 2월에야 팀에 합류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라고 덧붙였다. 그리스 배구리그는 내년 3월 26일까지 정규 시즌이 열린다. 포스트 시즌은 아직 일정이 나오지 않았다. 다만 과거 일정을 보면 내년 5월쯤 챔피언십 시리즈가 열릴 것으로 예상된다. 이재영은 쌍둥이 동생인 이다영과 그리스 배구리그 팍 테살로니키에 지난 10월 입단했다. 그러나 고질적인 왼쪽 무릎 통증으로 경기에 결장하기도 했다. 한동안 제대로 된 훈련과 치료를 하지 못하고 바로 실전을 뛰다가 탈이 난 것으로 알려졌다. 고민하던 이재영은 일단 귀국해 몸 상태를 점검하고 수술 또는 치료를 받기로 했다. 팍 테살로니키는 다시 팀 합류를 바라며 이재영이 그리스로 돌아올 때까지 계약을 유지하겠다는 입장을 밝힌 것으로 알려졌다. 부상으로 고생하는 이재영과 달리 쌍둥이 동생 이다영은 그리스 배구리그에서 꾸준한 활약을 하며 소속팀에서 자기 몫을 하고 있다.